자, 이제 일곱 번째 캐릭터인 메이를 해볼 건데요. 이제 컴퓨터랑 하는 거 너무 지겨워서 시청자랑 한번, 시청자가 아닌 이제 사람들이랑 뜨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메이도 제가 진짜 못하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인데, 일명 메이코패스죠. 가까이 가서 얼린 다음에 이제 고드름, 마우스 좌클릭이 평타고, 평타가 얼리는 거거든요. 가스 같은 거 분사해가지고 이렇게.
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이제 다 얼었잖아. 이게 계속 맞추면 얼어요. 해도 되거든, 해도 되거든.
이번 임무에서 소중한 데이터를 좀 수집해 보자고요.
그럼 살아남는 사람이 없어요. 있으면 오라 그래요. 돈 드릴게요, 돈 드릴게요. 자, 이 Q 쓸게. 눈보라. Q를 누르면 뭐 요쯤에 제 이제 드론이 날아가서 가동의 넓은 범위 안에 적들을 얼려버려요. 근데 언 거 당연히 딱 죽이면 이렇게, 이렇게, 예, 요래, 요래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이게 얼려, 이렇게 막, 얼어.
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.
이렇게, 얼어, 이렇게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급속 빙결. 이 캐릭터가 약간 리산드라 비슷하거든요? 이게 그 shift 누르, shift 키인데 이게 누르면 이렇게 얼거든요? 이러면 피가 차요. 어느 정도, 일정량. 그리고 이제 E 스킬. 별로 쓸데없긴 한데, 유용하게 쓰면 좋겠죠? 이게 트롤지 이렇게.
엄격을 세울게요.
아무도 못 나가게.
4, 3, 2, 1.
이제 여기까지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우, 쉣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써야겠다, shift. 아, 피 차는 거 보이시죠? 아까 70일 남았었는데, 어우, 거의 다 차네, 웬만큼. 아, 좀 채우고. 이런 식으로 상대가 평타 때릴 때, 뭐 스킬을 쓴다든지 그럴 때 막아버리는 거예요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이거 좀 움직이게 도와줘.
까비, 까비. 아! 포탑이 저런 곳에! 아, 어쩐지 아까 있었는데 없어졌더라. 올라온 거였구나. 근데 또 뒤엔 또 바스티온 있었네.
我又回来了。
어떻게 살아? 뭐 우리 팀 잘한다면 내 딱 해가지고 버티면 되는데, 그 안에 애들이 오겠냐고. 안 온단 말이에요. 오! 150초.
와,
화물이
땡 깝쳐, 땡 까불라고. 어. 아! <laughs> 와, 그래도 얼렸어. 우리 팀 죽여줄 거야. 난 믿고 있어, 팀을. 죽일까? 죽였나? 아, 죽였네요. 정크랫이랑 루시가 얼렸었는데 죽였네. 이 게임도 팀워크 게임이기 때문에 내가 굳이 못해도 팀이 잘해주면 이길 수 있어요. 대신 나도 잘해야 이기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. 아, 뭐야.
언스텝을 세우세요.
아, 이거 컴퓨터가 아니고 상대팀 인간이구나. 나 컴퓨터인 줄 알고 있었어, 여기까지.
앞에 적 포탑이 있어요.
와우, 와우.
起来吧。
살려줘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뭐야, 와, 상대 정크랫 진짜 잘한다.
大家都指望着我呢。
일단 2회 되니까 이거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캐릭터, 바스티온. 아, 순서가 있으니까.